보통 수련자분들이 저한테 이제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어? 주짓수 기술을 좀 제가 기술을 배웠는데 스파링에서 막상 쓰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죠? 실력도 안 늘고 기술을 잘 못 쓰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학습 방향성 순서 같은 게 있어요. 일단은 일 단계로는 우리가 가만히 있는 상대한테 기술을 최단 경로로 성공시키는 기술을 배워요. 가만히 있는 상대한테. 그래서 그게 사실은 이론이에요, 이론. 우리는 이론만 배우고 실전에 돌입하니까 상대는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어하려고 하고 반응하는 상대 때문에 배운 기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단계로 가야 되는 거죠. 사, 내, 내가 일단 기술 한 개를 선택하고 한 개를 계속 하려고 나아가되 그 중간중간에 방어하려는 상대 반응 있죠. 그 반응을 깨는 방법들을 이제 익혀야 되는 게 이 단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한테 중요한 거는 상대의 반응에 대한 대처 능력이다. 대처 능력. 근데 그 대처 능력이 이제 단순히 개인의 센스나 개인의 재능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 타고난 게 아니고 그냥 우리들의 이제 학습 방향을 그렇게 정한 다음에 대처법들만 모아 놓으면은 이제 다른 센스 있는 것처럼 그 불특정한 상황들을 다 제가 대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게 실력이 되는 거거든요.